오늘은 저희 안내드렸던 바와 같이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프랜차이즈를 떠나지 않으시다면 다 경영자가 되실 것 같은데요. 여기 계신 분들이 롤모델로 삼으면 좋을 법한 저희 지금 현재는 피자마루에서 부사장님을 역임하고 계시는 이남수 부사장님을 모셨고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계신 분들하고 세상에 태어나서 아마 여기 그죠? 우리 이용 이사님 빼놓고는 처음 다 뵙는 것 같아요. 이용 이사님 같이 근무했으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오늘 새벽 3시에 잠이 깨갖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좋은 얘기를 해줄까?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딱 한 시간 바로 잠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희는 직원들하고 얘기도 많이 해보고, 어떻게 짧은 시간에 어떤 거 얘기해줘야지 좀 깊은 감동을 갖고 올해를 넘기고 새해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을까 하다가 있는 얘기 그대로 해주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깐 저를 좀 소개하고 할 테니까요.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올해 나이가 60입니다. 60입니다. 우리 결혼 30주년 됐고요. 큰애는 아까 소개했지만 삼성전자 다니고 있고요. 작은 애는 지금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걸 옛날에 쓰던 자료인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 한자가 뭔지 아시죠? 남녀 남자 빼낼 숫자입니다. 남쪽에서 빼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제 실체 한번 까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엎어갖고 어떻게 되나 <laughs> 보겠습니다. 저는 아시죠? 태조 이성계 손자가 양녕대군입니다. 세종대왕의 형님. 그분의 10대 후손입니다. 제가 양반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집안으로서는 누가 있냐면은 저 이승만 박사님 초대 대통령, 그분이 저희 집안이시고요. 소설가 이외수 씨가 저희 집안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버님이 일찍 돌아왔어요. 이자, 승자, 용자 그리고요. 어머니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셋째인데 어머니가 85대 정진원 씨고요. 제가 오남매 중에 셋째입니다. 1월 18일이고요. 제가 요 사진이 100일 기념 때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사진이. 그러니까 어머니 잘 찍어주셔갖고요. 지금 사진을 아들 사진을 같이 놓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을 갖다가. 저를 잠깐 소개하게 되면 저는 제가 쭉 살아보니까 이게 아마 군대 생활했을 때 이게 그 군생활 그 15사단 철새서 근무인데요. 이 당시에 그 위기 극복 능력 도전의식이 이제 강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아다시피 아마 이 세대 잘 모르실 겁니다. 제가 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전부 다. 아시죠? 이게 뭔지 아시죠? 11.5 사태, 박 대통령 시해 사건, 5.18, 12주 군부 쿠데타, 6.29 선언. 이 시대 근무를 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 갖다가 굉장히 위기 속에 살아간 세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상황 자체가 저한테 큰 기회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여태까지 직장생활을 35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저희 가족을 잘 소개했습니다. 저희 집사람입니다. 올해 결혼 30년 됐습니다. 저보다 2살 어리고요. 지금도 열심히 살림 잘하고 진짜 저 어머니 모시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그래서 저는 딴 거 몰라도 제가 셋째 아들인데 어머니 85세인데 30년 동안 모셨어요. 아마 요즘 흔히 여기 젊으신 분 어머니 모시려면 난 안 할 거야 그러지만은 저는 감사드리는 게 왜냐면은 집사람한테 진짜 감사해요. 어머니를 모시있음으로써 애 둘을 갖다가 저희들이 키웠거든요. 결국 효자라는 말 자체가 뭐면 부모를 따라갑니다, 자식들은. 그래서 꼭 지금도 저는 항상 집에 가기 전에 집사람한테 전화해요. 나 여기 출발한다. 그리고 도착하기 한 10분 전, 도착 10분 전이야. 그런데 그거 갖다가 애들이 배우고 그대로입니다. 지금도. 어머니 저 출발합니다. 도착 예정입니다. 그걸 따라가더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가족을 자랑스럽게 합니다. 저는 요 나이가 31살 때입니다. 제가 하나그룹 됐을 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여기 뭐 오늘 요새 시끌시끌한데 그 따님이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병철 회장님. 제가 이분을 왜 좋아하냐면은 책을 읽어봤을 때 아마 그거 아실 겁니다. 11월 사태 일어났을 때 그 시해가 다 하고 나서 통합병원에 계신데 주치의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가운을, 흰 가운을 벗고 있는 양반의 바지를 보니까 여기 다리 다 터지고 혁띠가 다 낡아빠진 노인네가 누워있더라는 겁니다. 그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었어요. 그리고 이병철 회장님은 아시다시피 아시죠? 사람을 굉장히 인본주의입니다. 제일 중요해 사람. 지금도 삼성이 현재까지 삼성된 이유가 사람을 제일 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분을 갖다가 존경하면서 어떤 제2의 가치관과 인간 존중의 상태가 아마 지금까지 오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은 프랜차이즈가 지금 가장 우리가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같이 모여갖고 일을 한다는 거는 지금 1세대 계신 분들이 다 그렇지 않겠지만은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지금. 같이 식구들 와서 존중해야 되는데 존중하지 못하고 약간 괴리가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가치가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오늘 강조하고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이거 저번에 김재원 그 잠깐 얘기했는데요. 이 감사 나누 지금 뭐 왜 이렇게 얘기가 나오냐 그러는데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감사라는 말과 나름을 잘 못 썼어요. 근데 제가 본죽에 들어가갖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담배를 피다가 담배를 끊자 그래갖고 한번 회사 전사적인 그 금연 캠페인이 벌어졌습니다. 그 당시에 저보다 서약서를 쓰고 6개월 뒤에 그 오케이 된 사람을 갖다 금배지를 하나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60명 해갖고 2명이 살아남았거든요. 그 중에 제가 됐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담배값이 지금은 뭐 한 15만 원 되지만 그 당시 7만 5천이었습니다. 2,500씩이니까. 그래갖고 뭘 할까 하다가 그 3만 원씩 기아대책에 3만 원씩 주게 되면은 외국에 어려운 애들을 도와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달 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거기랑 가봤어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본죽의 그 매장에 앞에 가시면 보시면요, 이 재산이 다 걸렸습니다. 1300개 매장에 전부 다. 이게 네팔 가서 이거 직접 제가 후원하는 애들한테 직접 그 선물 주고 온 겁니다. 그 뒤부터 제가 나눔이란 자체가 대부분 나눔이라 생각하면 굉장히 큰 돈을 기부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소한 1,000원. 우리 지하철 타고 오다가도 오늘 저 외곽에 있다 보니까 자전냄비를 못 봤어요. 그럼 자전냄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돈을 좀 초기해놓고 왔는데 그게 뭐냐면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마음이 어떻게 변하냐면요, 이렇게 변합니다. 이 사진 많이 보셨죠? 제가 페북에 있는 사진입니다. 이게. 이거 제가 누구 찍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당시 사진이 무슨 사진이냐면 제가 그 초등학교 총동문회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야외 가서 사진 찍은 거예요. 그냥 왜 너무 기분 좋아 그냥. 그냥 티셔츠 입고 그냥 머리 염색도 안 하고 머리가 원래 하얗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마음이 이미 이때는 나눔을 시작한 지 3년 지났을 때예요. 얼굴이 변하고 내가 웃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자연스럽게 재밌게 흘러가요. 안 되는 일 없이. 물론 어려움이 있었죠. 그렇지만 그거 갖다가 긍정마인드 받아들이니까 전혀 문제 없이 돌아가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이게 무엇인지 아시죠? 이게 뭘까요? 홀인원입니다. 홀인원. <laughs> 제가 2012년도 7월 10일 날 홀인원 한번 했고요. 또 이번 달 초순에 홀인원 한번 더 했습니다. 제가 왜 홀인원을 말씀드리냐면은, 자, 홀인원 할 때 저는 골프를 치러 가더라도 이런 걸 합니다. 뭐냐면 같이 동반자들을 칠 때 홀인원 꼭 하세요. 하세요. 라는 상대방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거꾸로 홀인을 하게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지난주에 그 본죽 회장님 잠깐 뵀는데 홀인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더라고. 아니, 뭐 남들은 한 번도 못하고 두 번씩이나 해. 근데 결국은 뭐냐면 내가 아닌 남들을 먼저 도와주게 되면 그 마음이 다시 나한테 돌아옵니다. 이 세상은. 제가 여기 여러분보다 인생 선배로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여기 안목과 아름이라는 게 뭐냐면요. 해안이 있어야 됩니다. 해안. 세상을 보는 해안. 그리고 같이 끌어안아야 돼요. 나 혼자 못 갑니다. 세상은 전부 절대적으로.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왜 자기 혼자만 이기주의고 요새 님비주의가 많기 때문에 결국 싸움이 벌어지는 거야. 전부 다. 별거 아닌 거 같고. 자, 그리고 제가 추구하는 건 이겁니다. 아마 이거 처음 들어보시는 뜻일까요? 천지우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건 인터넷에서 안 나옵니다. 뭘까요? 우리 파트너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죠?
네네.
계속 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계속 버린다는 뜻입니다. 계속 버려라. 받지 말고. 자, 연꽃 보시죠. 연꽃이 몇 가지 종류인지 아십니까 혹시? 연꽃. 꽃을 주죠. 또 뭐 주죠? 뿌리. 또 뭘 줍니까?
정화 기능 아시죠? 정화 기능. 엄청난 정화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살라고 합니다. 연꽃처럼. 남들한테 아름다움도 주고, 그리고 정화도 시켜주고, 그리고 뿌리도 주고, 다 줄 수 있다는 거죠. 결국 뭐냐면 다 버리는 뜻입니다. 손주후손. 제가 이 나눔을 갖다 왜 말씀드리냐면은 세상은 잘 보세요. 태어나서 죽는 순간가 찰나라는 순간이지만은 내가 입고 있는 옷, 갖고 있는 시계, 모든 거는 잠시 맡길 뿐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뿐이에요. 내 거 아니에요. 죽을 때는 내 빈몸 하나밖에 가지 못합니다. 어차피 다 버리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과감히 버리게 되면 뭡니까? 또 돌아옵니다. 다시. 머리 돌아옵니다. 다시. 자, 이거 잘 보일까요? 한번 잠깐 읽어주실래요? 잘 보입니까, 글씨가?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예, 읽겠습니다.
예.
하얀 돼지 <clears throat> 마치 봄을 기다리며 마음을 비워놓은 처녀처럼 하얀 눈부심. 한켠 구석에 빠끔히 고개 드는 봄이 있었으리. 녹색을 뿌려 인간의 마음을 정화하려는가. 너울 내며 날아오르는 이 사랑이. 그러나 차갑게만 느껴지는 겨울바람은 그를 희생하는가. 봄처녀의 맘처럼 총각을 기다리는 그 설레고 쿵딱 거리는 마음을 달래며 그를 기다리네. 이미시여, 지난 겨울은 모질고 춥고 뼛속까지 시려서 그 고통을 감내하기 힘들었소. 그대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손길로 나를 보듬어 주소서. 나는 그대를 맞을 준비가 되었소. 어서 오시오, 어서 오소서. 그대 희망에 훈풍 갖고 오소서. 그대를 맞으러 가자꾸나.
자, 이거는 제가 글을 쓸 좋아합니다. 그냥 써본 거예요, 글을 갖다가. 요즘 그 세태가 너무나 어려워갖고 진짜 국민들의 마음의 상처가, 전 솔직하게 아까 박정희 대통령 말씀드렸죠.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솔직히 박정희 대통령 보고 박근혜 대통령 찍었어요. 그래서 진짜 어른으로서 슬프고 너무 창피스러워갖고, 그러나 봄은 옵니다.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분명히. 대한민국 상황 무섭습니다. 이 시간에, 이 추운 겨울에 우리 프랜차이즈 미래에서 이렇게 보시면 열기 보세요. 제가 막 땀이 나요, 지금요. 너무 기분 좋아갖고 진짜. 그래서 여러분을 위한 제 나름대로 날필, 줄필이지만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저는 꿈이 이거예요. 딴 게 아니라 저번에 얘기했듯이 저는 지식이라 하면 뭐면 내가 갖고 있으면 지식이 안 됩니다. 지식 여기처럼 공유가 돼야 되고 나눠야 진짜 참다운 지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는 지식을 나눠갖고, 그리고 창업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아마 이 와중에서 분명히 오너도 나오시고 어떤 미래가 꿈꾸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분한테 고민일 거야. 아, 이거 미래가 불투명하니까 내가 어떻게 하지? 내가 대화가 될까? 불투명하니까 전부 다. 그리고 뭐 자본도 그렇고 내가 아는 건 일부 모른다. 그럼 그분한테 도움 주는 게 뭔가 고민해갖고 지식을 나눠주는 게 되겠다. 비록 내가 많은 걸 알지 못하지만은 아는 법이 다 알아주고, 장점이라는 건 어린 된다는 그겁니다. 보지 못하는 앞에 미래를 조금 볼 줄 아는 겁니다. 왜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보여요. 아, 말 하나 하는 거 이러려고, 아, 저건 가면 실수가 돼. 저런 일을 벌이지 말아야 돼. 그게 바로 도와주는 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대로 가진 거는 모두 나눠준다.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해피니스 스마일 바이러스로 쓰는데, 이 글을 쓴 지가 제가 한 8년 됐습니다. 지금. 재밌는 그거 아시죠? 아마 김승호 회장님 다음 주에 하겠지만 그분이 하게 되면 1000번이가 쓰는 거 아시죠? 제가 모든 용어에 모든 걸 이걸 씁니다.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이 이렇게 바뀌더라는 얘기죠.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쓰기 전에 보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계속 이루어지고 읊어대니까 꿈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바뀝니다. 제가 여기 잔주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잔주름이 20대 잔주름이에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잔주름 여자만 흘렀네? 아닙니다. 그게 그냥 웃기 좋아해요. 저가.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 제가 악의를 잘 품지 못해요. 사람 만나고 허물없이 얘기하고 막 그냥 좋아하고 이런 거 다 주려고 그래요. 전부 다. 심지어 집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다 퍼줘갖고 뭐나 뭐나 한다고. 근데 퍼주다 보니까 또 막 들어와요. 또 재밌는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제가 아까 나름 얘기했죠. 작년인가? 아, 작년이고 작년에 그러니까 뭐 저 성당대인데 알게 모르게 아름아름 이게 그렇게 뭐 어디 목적성을 두게 하지 않은데 나 이게 연말정산할 때 보니까 <laughs> 더 깜짝 놀랐어요. 제가 작년에 850만 원을 기부했더라고요. 보니까요. 자, 봉급쟁이가 850만 원 기부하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왜 했을까? 근데 하다 보니까 나중에 배로 들어와요. 이게 나도 모르게. 결국 인생 선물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겁니다. 지식을 나누고 그리고 여러분들 행복과 어떤 웃음 필수게끔 바이러스 역할을 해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우리 젊으신 분들한테 미래에 대해서 어떨 것인가 같이 고민하고 그 대답이 정답일 수는 없었고, 왜냐하면 제가 경험을 걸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현 시대를 보고 그리고 오너가 아니고 어떤 그 옆에 있는 경영자가 봤을 때 아 이러이러한 점, 그리고 우리 젊으신 분들이 만약에 오너가 됐을 때는 이러이러한 점을 준비하실 때 한다 그러면 분명 리스크 부분을 줄여버리고 빨리 성공할 수 있다는 게 그걸 말씀드리고자 한 겁니다. 자, 제 소개 잠깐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 감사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